신나리 성우님의 골든 커버 집에 가시는 길에 들어보시면 예, 한국 루미의 가창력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소다팝 커버요.
어호.
<laughs>
네.
비화하지만 이제는 말해도 되는 게 저는 오디션을 보지 않았거든요. 엄마 말 잘 듣고 숙제 좀 하고 알았어?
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서 어, 한국어 더빙판에서 루미 역할을 연기한 성우 신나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섹시한 진우로 <laughs> 알려져 있는 네, 민승우 성우님. 네.
네, 안녕하세요.
어떠시죠?
어... <laughs> 케이팝 데몬 헌터스 한국어 더빙에서 사자보이즈 리더 진우 역할 연기한 성우 민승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왜 이렇게 인사하기 힘들어 하셨어요?
내향인입니다.
네.
아이예요.
어, 확실히 변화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글로벌하게도 인기가 있다 보니까 어딜 가도 이제 일하러 다닐 때 루미 얘기를 해주시고 케이팝 데몬 헌터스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네. 음. 네.
그런 점이 가장 큰 차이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 이후에 어떤 이제 그 작품을 이, 그 작품에 참여하는데도 큰 도움이 네, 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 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너무 감사하게도 네, 되고 있고요.
네. 네.
네.
네, 또 극 아이이신 민승우 성우님.
네. 아, 컨셉을 잘못 잡은 것 같은데요. 가장 큰 변화이면서 이제 동시에 되게 뿌듯한 부분은 제가 목소리가 이렇다 보니까 이제 어린이 친구들이 볼 만한 작품에는 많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네.
예.
네.
뭐 무슨 핑이라든가 뭐 무슨 퐁이라든가를 못해서 이제 우리 어린 친구들하고 교감을 할, 소통을 할 창구가 좀 없었는데 어, 케데헌이 흥하면서 이제 제 주변 지인분들의 아드님, 따님분들에게 그렇게 통화 요청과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어, 그 전화해가지고 진우 목소리로 공부 열심히 하라고 좀 해줘.
엄마 말 잘 들으라고 해줘.
아, 네,
네, 저희
<laughs>
네.
작품이 흥했을 때가 또 방학 시즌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진우 목소리로 숙제 열심히 하라고 좀 해줘라는 그런 부탁을 받을 때 어찌나 뿌듯하던지 드디어 이제 우리 어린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는 필모그래피가 생겼구나라고 하면서 엄마 말 잘 듣고 숙제 좀 하고 알았어?
네. 네, 네. 네, 네.
네, 되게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어, 저희가 처음에 작품에 참여를 하게 될 때는 정보가 사실 제한적입니다. 이렇게 다 정보가 주어지지 않고 이제 작품을 처음 보게 됐을 때 저 첫인상을 말씀을 드리자면 오, 이 소재들의 조합이 정말 신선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처음 오디션 제의를 받았을 때도 작품 제목도 안 알려주시고 내용이 전체적으로 뭔지도 이제 안 되거든요.
아.
보안 때문에 제가 될 수 있을지 안 될지도 모르니까 보안이 철저한데 집에 가면서 계속 그 소재들이 머릿속에 맴돌더라고요.
네.
케이팝 아이돌과 악귀 퇴치 사냥꾼 이 <laughs> 조합으로 어떤 이야기가 과연 진행이 되는 것일까 너무 궁금했는데 작품을 참여하면서 전반적인 플롯을 보고 시사를 하면서 느낀 건 아, 음악적인 요소도 굉장히 크구나.
아.
네, 음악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음악의 힘과 그리고 이것이 성공하면서 느끼는 건 영화의 힘, 그리고 문화의 힘이 정말 크구나, 세구나 라는 걸 느꼈던 것 같습니다.
민승우 성우님께도 네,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뭐였죠?
K, 네. <laughs> 네. 케데헌의 강점 어떻게 참여하시면서 어떤 부분을 또 매력적으로 보셨는지.
일단 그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는 이제 고증에 관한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일단 여기 있는 어린 친구들은 어떤 아이돌을 좋아해요?
네. 아이돌 별로예요?
안 좋아해요?
네.
최근에, 최근에 커버한 적 없어요?
아이돌 좋아하는 거
댄스라든가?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없다고 합니다. 네. 근데 저는 이제 오래된 케이팝 팬이거든요. 저는 이제 어, 나이가 있으니까 일 세대 이제 뭐 에이치오티, 젝스키스 시절부터 해가지고 그 이전에 서태지, 듀스부터 해, 뭔지 하나도 모르겠죠, 친구들? 어, 예, 뭐 지금은 이제 뭐 라이즈의 현행 오 세대까지 정말 아이돌을 사랑하는데, 뭐 고증이 뭐 이제 뭐 그런 것도 다 봤습니다. 이제 비티에스라든가 뭐 세븐틴의 이제 슈가 이런 분들께서 말도 안 돼요, 어떻게 남녀가 합동 팬사인회를 뭐 이런 말도 있었지만, 나머지 부분에서 고증이 굉장히 훌륭했기 때문에 또 어, 어떤 이 현실적인 배경이나 장소, 상황, 그리고 어떤 팬덤 문화 이런 걸 너무 잘 녹여서 아이돌 팬 입장에서 보는 듯 너무 재미가 있었어요.
네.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어떤 그 노래가 제일 좋으니까 우리가 여기 흠뻑 빠져서 뭔가 사랑해요 헌트릭스 날 가져요 사자 보이즈를 외칠 때 뭔가 그런 어떤 보람과 뿌듯함이 느껴지는 그런, 어, 덕후가 얘기하니까 말이 많아지고 빨라지죠.
네.
예, 그게 특징입니다. 아무튼 그런 부분에서 너무너무 우리가 여기에 몰입하고 빠져서, 어, 사실 일 차적으로 좋은 창작 요소가 있으면 그걸 향유하면서 같이 즐기는 이런 팬덤 문화가 요새는 굉장히 훌륭하게 자리를 잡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거를 즐길 수 있게 딱 만들어준 작품, 우리가 함께 놀 수 있는 여지를 주었다. 그래서 실제로도 골든 커버를 개수를 셀 수가 없죠, 이제.
없죠. 이제는 카운트를 할 수 없을 정도.
예. 그리고 이제 소다팝 댄스 커버를 개수를 셀 수가 없죠. 그런 부분에서 너무너무 우리가 챌린지를 하면서 함께 즐길 수 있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되게 좋은 작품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 깨알같이 녹아있는 실제 케이팝 노래들이 너무너무 반가웠습니다.
네. 네. 그,
말이 길어서 죄송합니다.
아, 네. 박수 한번 네, 부탁드릴게요. 길게 얘기하셨으니까. 네.
만약에 소다팝 커버는 또 이렇게 그 민승우 성우님이 해주신다면 사자보이즈의 목소리로 그러면은 또 이제 그거는 셀 수 있는 어떤 이제 그 커버가 될 것 같다라는 예감이. 네.
예, 옆에 계신 신나리 성우님의 골든 커버가 유튜브에 올라와 있으니까요.
네.
예, 많은 예, 클릭 부탁드립니다. 지금 몇백만이요?
이백, 어, 네.
이백칠십만 뷰라고 하니까요. 예.
계속 view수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 커버가. 네. 그래서 네, 승우 성우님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계신 신나리 성우님의 골든 커버 집에 가시는 길에 들어보시면 예, 한국 루미의 가창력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소다팝 커버요.
오호.
<laughs>
네.
방심했습니다.
네, 먼저 그러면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정리를 못했는데 예. 어떡하지? 음, 질문이 뭐였죠?
네. 그러면은 그 신나리 성우님이 답변하시는 동안 정리를 <laughs> 네, 하시는 걸로.
휴.
저희는 어떤 작품을 하든 항상 열심히 하기 때문에 특별히 뭐 어떤 이렇게 뭐 대세가 바뀌었다고 해서 이렇게 작품을, 작품에 임하는 자세가 뭐 크게 달라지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말씀하신 대로 넷플릭스 자체가 워낙 이제 월에 한 번만 결제를 하면 무제한으로 볼 수 있잖아요.
그쵸.
<laughs> 그런 점들이 좋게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작품이 워낙 재밌다 보니까 N회차라고 하죠. 소위 한 번만 보는 게 아니라 이 회차, 삼 회차를 하실 때 같은 언어로 계속 본다기보다는 어? 한국어 더빙은 어떨까? 일본어 더빙은 어떨까? 이런 식으로 많이 N회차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 작품이 한국 배경이다 보니까 조금 더 어, 이게 한국 아이돌이 나오는 영화인데 그럼 한국어로 한번 들어볼까라는 흥미를 가지고 또 원래 이제 더빙을 잘 안 보셨던 분들도 한 번쯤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도 매기강 감독님 인터뷰를 보다 보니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네.
한국어 입모양에 맞게 애니메이팅을 하려고 노력했다라는 말씀이 있으셨어요.
네네.
그래서 저 이런 얘기도 들은 적 있어요. 그 선행 녹음을 했냐고 물어본 분이 계셨거든요.
아, 그럴 정도로.
네, 그러니까 저희가 녹음 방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네.
그게 저희가 연기를 먼저 하고 그걸 기반으로 애니메이팅을 하는 방법이 있고, 애니메이션 더빙 장면을 저희가 보고 녹음하는 건 후시 녹음이거든요. 근데 마치 저희가 먼저 녹음을 하고 이렇게 만드신 것처럼 너무 자연스럽게 입 모양이 잘 붙는다라는
한 것처럼.
감상도 들은 적이 있어요. 근데 저희는 후시로 작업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신경을 많이 쓰셔가지고 어, 한국어 입모양에 맞게 또 작업을 하신 점도 정말 저희 입장에서는 너무 감사하고 감동인 일이었고, 그래서 더 한국어 더빙을 더 재밌게 즐겨주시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너무 감사하죠.
민승우 성우님, 그러면은 약간 그 사이에 정리된 어떤 생각들을 같이.
저도 뭐 질문에 맞는 답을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선배님.
예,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되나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laughs>
그냥 뭐라도 말해볼까 합니다. 예, 예, 갑자기 되게 자신감이 없어지네요. 일단 아, 글쎄요. 너무 좀 자신감이 없었어요. 사실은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선행 작업도 아니었고 기존에 참 재밌죠. 한국을 배경으로 했지만 미국 애니메이션입니다. 어, 캐스트가 다 있었고 어, 또 되게 재밌는 건 그래도 이제 이분들이 어떤 완성도나 그런 걸 위해서 다 뭔가 한국계라거나 한국 배우분들을 이제 기용을 다 하셨잖아요. 안효섭 배우님도 한국 배우지만 캐나다에서
네.
살다 오셔가지고 영어가 더 유창하시고, 그래서 되게 특수한 경우라서 뭔가 그분들에게 최적화가 돼 있는 작품을 저희가 이제 소화를 해내야 되는 입장이어서 어 이제 나리 성우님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사실은 부담감이 예, 괜히 이제 좀 퀄리티가 비교되고 어떤 이 작품에 괜히 누만 끼치고 어떤 더빙에 대해서 좀 안 좋은 서운한 인식만 늘리는 게 아닐까라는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영어를 유창하게 하시죠. 부담이, 네.
왜냐면은 저희는 맞춰야 되는 입장으로 작업을 하니까요. 이게 선행이라는 게 그래요. 근데 이제 정말 다행히도 <laughs> 정말 정말 다행히도 많은 욕은 먹지 않았습니다. <laughs> 어, 뭐 칭찬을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어, 작품의 감상에 방해가 되지 않은 것만으로도 참 감사하다는 생각과 함께 정말 딴소리인데요. 어떤 개인적인 소감을 하나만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방탄소년단 정국님이 더빙으로 감상을 하시면서 눈물을 흘리셨어요.
네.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거를 이제 그 리액션 방송을 전 세계에 있는 팬들과 함께 하면서 이제 여기 있는 어, 이 신나리 성우 자니?
엄청난, 네.
어. 어, 여기 있는 신나리 성우님과 저의 어떤 그 연기가 방해가 되지 않았으니까 이제 감동을 해서 눈물을 흘릴 정도의 감상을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집에서
네. 됐다.
자니?
<laughs>
너 지금 뭐? 어? 됐다.
네.
생각 무슨 일이죠?
무슨, 네.
어, 통제실? <laughs> 네, 그, 그, 그 정도면 됐다 그리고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그로 인해서 또 많이 인식이 바뀌어 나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보지 뭐 아직까지 막 그런 어떤 큰 체감은 사실 못 느끼고 있긴 한데 앞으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더 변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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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엔 똑바로 질문을 이해했습니다. 예. 어, 일단 그 저희는 이제 좀 당연히 열심히 하고 이해를 하려고 하지만 이제 현장에 피디님과 이제 디렉터 분들이 계시니까 최대한 그분들의 그거를 잘 수용해서 어, 수행하는 게 저희 퍼포머의 입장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 최대한 자연스러움에 집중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이병헌 배우님 같은 경우에는 너무너무 베테랑이시고 내공과 카리스마가 엄청난 분인데 제가 그걸 너무 의식하면 오히려 더 힘이 들어갈 것 같아서, 그리고 실제로도 약간 굴종해 있는 관계잖아요. 여기서 벗어나려고 애를 쓰고 있지만, 그래서 어, 약간 좀 그거에 집중해서 어, 되게 소심하게 반항을 해보기도 하고 되게 억울한 마음을 어, 가식적이지 않게 최대한 자연스럽게 녹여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음, 섹시? <laughs> 그거는 의도한 바는 아닙니다. 이제 죄송합니다. 여기 어린 친구들이 많은데 그런 거 아니에요. 네. <laughs> 그냥 되게 순수한 마음으로 열심히 했는데 그걸 그냥 되게 좋게 봐주신 것 같고, 그 저희가 전에 이제 넷플릭스 본사에서 이제 인터뷰와 좀 기자분들을 모시고 프레스를 진행을 했었는데 거기서 너무나 감사하게 또 그 저를 캐스팅해 주신 총괄 디렉터님, 피디님께서 너무 감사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오히려 이제 나온 거를 모니터하면서 아, 약간 괜찮나? 이게 괜찮은 건가? 왜냐면 제가 스스로 판단하면 안 되고 또 자화자찬하는 그런 늪에 빠지면 안 되니까 좀 불안한 마음이 컸어요. 근데 그거를 뭐 저희 뭐 너무 잘했어요 라고 막 이렇게 카톡을 주시진 않으니까 그날 인터뷰 때 처음 캐스팅 비화를 들었는데 똑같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귀마의 한국 성우도 이병헌 배우님이 되셨기 때문에 이거에 밀리지 않을 만한 남자 성우가 필요했는데 그래서 저를 기용해 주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 저는 너무 그 인정을 해주신 게 너무 감사해서 되게 좀 기뻤던 어떤 모먼트가 있습니다. 약간 비화지만 이제는 말해도 되는 게 저는 오디션을 보지 않았거든요.
네, 네.
그쪽에서 예, 이 오퍼가 온 케이스였습니다.
박수를 주세요. 네. 네. 아니, 그럼
자, 자랑한 거 아닙니다.
다 자랑하고 이제 자랑하지 않았다라고 하시지만 이 정도면 자랑해도 되잖아요. 그죠? 네. 네.
오, 옆에 선배님께서 말씀해주신 거에서 이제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이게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 조금 그렇지만 캐스팅 자체를 정말 잘해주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이유가 어, 어, 네,
네, 네, 네.
그렇네요.
좀 그렇죠.
<laughs> 예.
근데 왜냐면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말해줄 걸.
왜냐면 저는 정말 우연히 오디션을 보게 됐어요. 정말 우연한 계기였거든요. 원래 그 피디님이랑 안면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 아예 초면이었는데 제가 그 녹음실에 방문을 드렸을 때 다른 피디님의 작품을 하고 끝나고서 피드백을 받으려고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업무 전화가 와서 잠시 로비에서 전화를 하는데 피디님이 그 저-, 전화 목소리를 들으신 거예요.
네.
네. 근데 마침 피디님은 이 루미 캐스팅 때문에 막 어떤 사람을 섭외해야 될지 막 고민하던 와중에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 같다는 얘기를 하셨어요. 전화 목소리를 듣고 캐스팅을 해주셨는데 저 연기할 때 어땠냐면 그냥 제 목소리로 했어요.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너무 편하게 연기할 수 있었고 어떤 그래서 그래서 피디님이 캐스팅을 잘 해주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저희는 변성이란 요소가 있습니다.
음.
이렇게 목소리를 바꿔서 연기를 하는 걸 업으로 저희가 삼고 있잖아요.
네.
근데 저는 이렇게까지 편하게 그냥 제 목소리로 연기해 본 적이 거의 처음이에요. 네, 그래서 더 편하게 자연스러운 말로 이렇게 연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런 비화가 있다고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박수 한번 주세요. 네. <laughs>
네, 공개된 작품입니다. 그 넷플릭스 작품인데요. 같은 아이언맨과 친구들이라는 <laughs> 이제 쓰리디 애니메이션 작품이에요.
네. 아, 네. 네.
네, 그 작품이 지금 넷 이제 아이언 스파이더라고 이제 아냐라고 아이언 스파이더 이렇게 말하는 친구였습니다.
거기서 뭘 하셨죠? 어,
네, 그래서 넷플릭스에 지금 올라와 있으니까 그것도 재밌어요. <laughs>
지금 왠지 그 성우 급발진 짤에 올라가실 것 같아요. 이거 꼭 올려주시면은 예, 한국 성우 급발진 모음에 이제 신나리 성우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주 이러시나요? 성우님들은?
직업병인 것 같습니다. 예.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홍보 한번 하겠습니다. 예. 구월 이십오일 어, 귀멸의 칼날 무한성에서 이제 한국어 더빙이 드디어 극장에 마침 어제 그저께부터 엠바고가 풀려서 공개를 해도 된다고 하거든요.
어? 네. 와, 네.
예, 귀멸의 칼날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누구죠?
예, 하시비라 이노스케라는 저돌맹진! 예, 예, 급발진 한번 했습니다. 예. 그런 역할로 이제 극장에서 이제 만날 수 있으니까요.
어.
자녀분과 함께 그게 또 아마 아, 그 청불 아니에요. 십이 세인가 십오 세여서 또 부모와 함께 동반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같이 가서 보시면은 아니다, 좀 잔인한가?
네.
그리고 또 이제 곧 공개가 될 넷플릭스 웬즈데이라는 작품에서 예, 한국어 더빙판에서 이제 타일러라는 어, 굉장히 중요한 남자를 맡았습니다.
어? 어.
이제 그, 그 내용은 스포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어, 근데 제가 좀 싫어질 수도 있어요.
네.
아무튼 그거랑 또 뭐 있지?
연애 편지.
아, 예. 그 개봉이 언제죠?
시월.
시월 일일 이제 또 극장에서 개봉하는 한국 웹툰 원작의 조현아 작가님의 연애 편지라는 작품에서 어, 그 연의 편지에서 이제 정호연이라는 제가 캐릭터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그 티저에서 제 목소리를 들을 수가 있으니까 들어보고 마음에 드시면 가서 한번 봐주시지 않아도 뭐 나중에 오티티 올라오면 보셔도 되니까요. 뭐 아무튼 그 정도만 하겠습니다.
네, 네.
너무
와. 차기작을 팬분들이 막 알려주시네요. 네, 성우님이 못하시.
저보다 정보들이 빠르세요.
네, 네, 네.
<laughs>
<laughs> 네, 신나리 성우님도 네.
어, 저는 지금 안타깝게도 말씀드릴 수 있는 공개된 정보가 아직은 없는데요.
네.
그래도 작업은 열심히 하고
아.
재탕, 재탕이라도 하세요.
있습니다. 재탕이요?
생각해보니까 나온랩 얘기를 못했어요.
나 혼자만
아,
아, 나 혼자만 레벨업 두 분이서 같이 또, 네.
레벨업이라는 작품에서 네, 지금 아마 라프텔에서 더빙판을 보실 수 있을
넷플릭스 티빙,
이 기는 넷플릭스, 어,
넷플릭스에도 있나요, 지금?
티빙.
넷플릭스 티빙에서 예, 나 혼자만 레벨업이라는 또 글로벌 백사십삼억 뷰의 어, 어, 추공 장성락 작가님의 어, 메가 히트 국산 아이피에서 이제 성진아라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맡으셨고요.
네, 더빙판이 풀렸나요? 성진우라는 주인공 역할을 맡으셨고 저는 여동생입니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laughs> 네, 여동생 역할.
네.
모닝콜 아닙니다.
<laughs> 네, 그렇게 둘이 또 참여한 게 있으니까요.
어머,
음.
한번 즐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거
네. 이렇게 네, 차기작을 통해서 이제 그 작품 홍보의 시간도 가져봤고 또 다른 질문을 네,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글쎄요. 목소리 관리는 저희는 훈련의 기간을 좀 장기간 거치기 때문에 그거에 좀 익숙해져 있는 면도 있는 것 같고요. 뭐, 저 같은 경우는 관리라고 하기는 뭐하지만 그냥 평소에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제가 항상 그 수수라고 하는데 이제 양질의 수분 섭취와 양질의 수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laughs> 관리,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로. 안 그러면 금방 쉬고 손상이 되고 회복이 안 돼서 이게 성대는 불수의근이라 가지고 어려운 말을 써버렸네. 죄송합니다. 아무튼간에 그 함부로 쓰다가 손상이 오면은 그게 어, 돌이킬 수 없는 그 굳은 살, 폴립, 성대 결절로 이어지기 때문에 평소에 항상 이 촉촉한 상태와 어, 말랑말랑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수분과 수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돌이킬 수 없는.
어떤 물을
진짜 이 물, 예,
이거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첨가되지 않은 그냥
예. 네,
네, 네.
물이 제일 좋습니다.
탄산 말고 액상 과당 말고 뭐 이온 음료 좋고요.
네.
내가 좀 피곤하다 싶으면 이게 또 몸에서 흡수를 안 하니까 약간의 그 나트륨이 함께 있는 식염수 성분의 그런 이온 음료들, 포, 아 이런 거 좋고요.
네. 네. 네.
평상시에 물도 좋고요. 미지근하게 드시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아, 네. 다른 목소리를 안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죠? 네.
나리 씨?
네. <laughs> 어, 그래서 성우들은 항상 이렇게 좀 어레인지를 좀 많이 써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계시는 뭐 엄마 뭐 이런 리그 오브 레전드의 스몰더라든지 아니면 원신의 클로린드 게임입니다. 그래서 뭐 결투 대리는 언제나 <laughs> 뭐 대사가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이렇게 좀 레인지가 좀 네.
그러네요. 그럼 저도 저도 이참에 좀 물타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네네네.
저도 이제 똑같은 원신이라는 게임에서
어.
네.
이제 방랑자라는 캐릭터를 했습니다.
네.
감히 나랑 눈을 마주쳐!
네, 이렇게 좀
갑자기, 갑자기 바뀌죠. 그리고 또 똑같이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에서 이제 크산테라는 챔피언, 우리 어린 친구들 알아요?
네, 음역대가 막 변하죠.
크산테? 이제 끝이다! 야! 이런 식으로 또 변성도 하고.
네.
자, 더 해보세요. <laughs> 네.
<laughs>
네.
아, 네. 이런 식으로 또 변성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중, 반드시 쉬어주는 시간이 굉장히 필요하고 그래서 수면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아. 네. 민승우 성우님 먼저 제의 드릴게요. 네.
저라는 개인이 할 수 있는 건 우리나라 콘텐츠 문화에 대한 그냥 자부심을 가지고 자랑을 조금 더 뭐 알린다는 거창한 표현도 쓰지 않아요. 그냥 케이팝 좋아요 들어보세요. 이번 노래 좋아요 들어보세요. 전 너무 좋아하는데요. 라는 식으로 항상 자랑을 하고, 이번 작품도 그래서 너무나 애정을 가지고 임했고, 또 이런 좋은 자리에 섭외가 들어올 때 그냥 적극적으로 어, 당연히 가겠습니다. 너무 좋은 취지의 자리인 것 같아요. 라고 섭외에 응하는, 어찌 보면 조금은 수동적인 자세일 수도 있지만 이 자리에 오셨던 분들이 어, 뭐 처음에 신청이 오십 명이었는데 백오십 분까지 늘어났다고 해요. 여기에 왔던 우리 어린 친구들 또 많은 관객분들이 이 얘기를 듣고 한 사람이라도 마음이 조금 더 움직이고 조금만 더 아주 조금 한 발짝 더 괜찮습니다. 행동하는 지성이 된다면 너무너무 의미 있는 자리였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미약하나마 참석하고 자랑하고 입소문 내는 걸로 어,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만큼 애정... 어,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이 말을 하는데 마이크를 꺼버리죠.
네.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저 되게 부끄럽지만 어, 조금 소극적인 행동이지만 항상 같은 마음으로 애를 쓰고 애정하면서 우리 콘텐츠들을 어, 조금 더 잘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애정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언제나 드리는 말씀인데요. 맨날 항상 끝을 저는 이걸로 맺거든요. 어, 저희가 잘나서 여기 있는 게 아닙니다. 저희도 얘기 나누러 온 거고 여러분들 덕분에 이런 자리가 생겨서 저희도 말을 할 수가 있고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도 콘텐츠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는 케데헌 진우 성우 민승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어, 오늘 진짜.
진지함을 담당을 해주셨는데 마지막에 정말 그 진지함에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셨고 이렇게 좋은 목소리를 들으니까 더 이야기가 전달이 잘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또 네. <laughs> 신나리 성우님.
아, 네, 맞아요. 저도 아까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릴 때 어떻게 케데헌 이후에 좀 뭐 일거리 차이가 있냐 뭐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중에 가장 큰 부분이 이런 자리가 많이 생겼다는 거가 가장 큰 차이예요. 저희는 항상 스크린 너머에서 혹은 라디오 속에서 여러분과 만나는 일이 가장 많은데 그걸 뛰어넘어서 이렇게 현장에서 함께 호흡하는 기회가 사실 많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케데헌이 흥하면서 이런 자리가 굉장히 많아지고 여러분과 한 공간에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정말 감사했고요. 어, 이제 선배님께서 이제 좀 영역을 넓혀서 얘기를 하셨다면 저는 이제 케데헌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보자면, 케데헌 덕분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한국어 더빙에 대한 관심이 조금 높아진 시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도 조심스럽게 부탁드려보자면 이제 한국어 더빙이라는 옵션이 있을 수 있으니 좋은 작품 만나실 때마다 혹시 더빙도 있을까 한 번만 찾아봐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 저희는 항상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어 더빙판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